안녕하세요. 팔월 십삼일 주식봉봉입니다. 관심 종목 한 종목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시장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시장은 제가 팔월달, 구월달에 하락을 준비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보시면 <clears throat> 다우존스 먼저 보겠습니다. 다우존스는 지금 어, 다행히, 그죠? 어, 다행히 전, 어, 저점을 안 깨고, 어, 반등하고 음봉, 그러고 목요일날, 예, 양봉 떴다가 긴 밑꼬리 달린 음봉, 그리고 금요일날 양봉인데 전저점을 지금 지키고 있는 모습이지만, 하지만 다음 주에 깬다면 여기 하락, 제가 화살 표시해놨는 빨간 박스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하락 안 하면 천만 다행이고, 하락을 미리 준비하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한, 항상 팔월달, 구월달은 여러분들이 하락을 대비해야 됩니다. 리스크 관리하고 종목 잘 골라야 됩니다. 그리고, 어, 나스닥은 지금 하락으로 가닥을 잡아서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 밑에 빨간 박스까지. 자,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에 전저점을 지키고 있지만 다음 주에 깰 공산이 큽니다. 그죠? 차트상으로 깬다면, 그죠? 어, <clears throat> 상해는 예, 자기 맘대로니까 패스하고요. 유로도 똑같습니다. 여기 저점 라인을 깬다면 하락으로 가닥 잡을 수도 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니케이도 지금 저, 저, 저점을 지키고 있는데 양봉인데 다음 주에 깬다면 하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락을 대비하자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 장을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우리나라 장도 똑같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하락했다가, 그죠? 팔월달 계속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반등을 살짝 했다가 금요일날 음봉으로 마감했습니다. 다음 주에 만약에 깬다면 여 밑에 동그라미 해놔는 이 밑에까지 내려올 공산이 크다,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하락을 대비하고 조심하자. 리스크 관리해야 됩니다. 종목 잘 선택하시고, 어, 들어가시는 금액 좀 축소하시고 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음, 코스닥 같은 경우에 반등이 나왔지만 다음 주에 확인해야 됩니다. 전저점을 깰지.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환율이 많이 높아요. 천삼백, 저번 주에 천삼백 뭐 공구 원인가 그랬었는데 지금 천삼백이십사 점 구공입니다. 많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환율도 체크를 하시고요. 어, 천삼백 원 위에 있으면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오, 천삼백 원 위로 오르면 오를수록, 어, 예, 외국인들이 매도 나올 공산이 많이 큽니다. 그래서 환율 체크하시고 미국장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 빠지는 거 체크 항상 하시고 대응을 하시고요. 하락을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자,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국전약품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 해드리기 전에 한 종, 한, 하나 초전도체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초전도체 관련주는 제가 한양 이엔지와 인지컨트롤을 제가 예, 삼 등주지만 그래도 안전하다, 잘못돼도 어, 올라갈 공산이 크다, 올랐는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하락했다가, 그죠? 어, 올라갔다가 하락했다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지컨트롤이나 한양 이엔지를 하신 분이 있다면 어, 제가 봤을 때 이제 우리나라 중요한 게 이제 우리나라 초전도 학회에서 검증한다 하니까 사실 뭐 필요도 없던데, 그죠? 그래서 뭐 검증 뭐 재료 다 구했대요. 그래서 이제 뭐 만들어가 샘플 만들어서 뭐 검, 검증을 한다 하니까 이 주 정도 시간이 걸린다 하니까 뭐 대충 요번 달 말에 발표가 날 것 같아요. 하지만 말 전에, 그죠? 어, 말 전에 미리 발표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발표 났는데 인마들 뭐, 어, 야, 아니다. 자석이 다다. 미국, 아, 미국 메릴랜드 대학인가 하고 똑같이, 야, 자석이 다다. 아니면 초반도체다. 뭐 이렇게 보면 급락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급등했는 대장주들은 하한가 나올 수도 이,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삼십일 일까지 들고 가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 주 이 주 후에 팔월 이십오일, 팔월 이십오일쯤에 익절을 다 하시고, 어, 결과를 한번 지켜보시고 난 후에 만약에 안 좋다 나오면 급락이고, 급락 후에 또 반대 성명이나 아니면 뭐 초전도체를 증명할 수 있는 뭔가 재료가 나온다면 또 급등할 수도 있으니까 충분히 지켜보고 다시 재진입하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이십오일쯤에는 이익 실현을 하십시오. 어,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의견입니다. 꼭 그 혹시나 인지컨트롤이나 한양 이엔지 보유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예, 수익 시 이십오일 날 익절하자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그 사이에라도 뭐 안 좋은 소식이 나, 나와가지고 뭐 저쪽 대장주들이 뭐 하한가 가고 이하면은 무조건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알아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꼭 대응하셔야 됩니다. 잘못될 때 안 좋은 소식이 나온다면. 자, 오늘 그 소개해드릴 종목은, 어, 국전약품입니다. 음. 자, 국전약품 차트도 좋습니다. 국전약품 최근에 지금 바이오, 바이오 제약이 많이 빠졌다가 최근에 뭐 코로나 확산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치매 관련주 메디프론 급등했고요. 어, 그리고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어, 초급등이 나왔고요. 어, 그래서 최근에 바이오, 어, 관련주들이, 예, 비만, 비만 치료제 위고비, 노보노, 노, 노보노디스크 비만 치료제 위고비하고, 그리고, 어, 이쪽 뭐 기타 등등, 그죠? 인벤티지는 뭐 저거 탈모 관련해서도 올라갔고요. 그래서 비만 치료제 관련 테마들이 아주 급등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바이오 관련주들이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뭐 키 맞추기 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전약품 같은 경우에 차트가 예, 급등했다가 과거에 그 코로나 관련해서 관련주들 바이오주들 급등할 때 급등했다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쌍바닥을 찍고 <clears throat> 상승 신호 세 개 뜨고 상승하고 예, 하락하고 다시 전고점 왔다가 하락했다가 저점을 높인 상태에서 장대 양봉으로 전고점까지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차트상으로는 아주 좋다. 그래서 어, 차트상으로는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박, 어, 이렇게 박스권으로 보시고 이 박스권을 예, 돌파를 한다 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정, 조정 후에 조정 후에 올라간다면 여기 뭐 팔천 뭐 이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 요 고점 라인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여력이 차트상으로는 충분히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는 상태고, 고점을 장대 양봉 띄울 때 거래량도 동반되고 좋습니다. 그리고 재료도 좋습니다. 어, 재료 보시면 재료가 재료가 요런 재료들이 있습니다. 어, 요런 재료들이 음, 보면은 음, 최근에 지금 알츠하이머, 그죠? 알츠하이머 관련, 치매 관련해서 임상, 임상 그거 하고 있고요. 임상 일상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에스엠바이오사이언스 폐암 치료제 후보 물질 미국 에프디에이 치료 목적 승인 소식에 에스엠바이오사이언스와 합작 설립 사실 부각의 급등이라는 재료로 십구일 날 장대 양봉을 세웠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좋은 소식이 충북 음성의 전자소재 생산 공장 준공했어요. 시설 투자죠. 그래서 이거에 이제 <coughs> 바이오로는 뭔가도, <coughs> 뭔가도, 어, 전기전자 쪽으로 이 차 전지가 여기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어, 전자소재 생산 공장은 오, 오엘이디 유기발광 바이오 소재하고 이 차 전지 전, 전해, 전액 첨가제, 반도체 소재 등, 예, 요걸로 갖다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아주 재료상 좋습니다. 그래서 복합 테마, 테마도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알츠하이머 쪽도 있고요. 어, 그리고 요쪽, 그죠? 여기 투자했는 요, 요 재료도 있고, 그래서 복합 테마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재무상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실적 발표는 안 했는 것 같은데 실적은 뭐 크게 나쁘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고, 설사 조금 나쁘게 나온다 해도 이건 차트를 확실하게 올리려고 만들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바이오 치고는 재무가 또 좋아요. 재무도 좋고 지금 어, 수급도 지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공시에 여기 예, 알츠하이머 예, 예, 실험 계획하고 임상 요거 있고요. 그리고 재무도 좋습니다. 예, 바이오 치고는 <clears throat> 재무도 좋습니다. 예, 유보율도 좋고 부채율도 없고요. 그래서 요 뭐, 요, 요번에 흑자 전환만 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흑자 전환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더 좋게 나올 것 같은데 그건 나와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재무도 저거 바이오 치고는 괜찮다. 그리고 최근에 수급도 좋습니다. 최근에 수급도 굉장히 좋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이 십억, 예, 육, 예, 예, 그, 뭐 최근에 뭐 이십, 이십, 약, 약 이십오억 이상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수급도 괜찮고, 음, 그래서 복합적으로 차트도 괜찮고 수급도 괜찮고 재료도 괜찮고 시장이 만약에 잘못되어도 괜찮다. 하락해도 충분히 이거는 한번 박스권 돌파를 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간, 그죠? 이천십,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빠진 자리를 올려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그래서 약 한 팔 개월 정도 하락했던 거를 지금 박스권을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 돌파가 다음 주에 뭐 나오겠죠. 그래서 한번 모아서 한번, 그죠? 가져갈 볼만한 메리트 있는 종목인 것 같다. 그래서 뭐 한 뭐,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먹는 파동을 먹는 스윙, 단기 스윙 종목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알아서, 그죠? 본인이 보시는 이동평균선이 있다면 그 지지를 보시고 사시고 아니면 쌍바닥 확인을 하시고 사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대충 가격대는 이제 대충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대충 뭐 여기, 어 금요일 저점이 뭐 거의 한 삼백 원 됩니다. 그죠? 어 칠천삼백 원대로 해서 칠천삼백 원대로 해서 한 요렇게 박스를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대충, 그죠? 시장이 많이 빠지면 한 사, 오 퍼센트, 그죠? 뭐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박스를 치고 대충, 그죠? 한 칠천 원 정도 해서 한 뭐, 한 사백 원, 그죠? 사백 원에서 오백 원, 많게는 뭐 오백 원 정도의 뭐 폭으로 사모을 모아서 한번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한번 돌파 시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주 메리트 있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메리트 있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 사모아서 뭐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이 유익하다 싶으면 구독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 하시고, 예, 감사드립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